아, 역시 어제랑 다르네. 애초에 오늘 왔었어야 됐나 봐.
맞아, 맞아.
응? 애기들 조심해야지. <laughs> 귀여워.
<laughs> 힘들어졌네. 귀염둥이들.
아들램? 아들램들?
아, 아센터 입구로 들어갑니다.
응. 오늘은 베이비 페어에 왔습니다. 코엑스 베이비페어.
유모차 빌려주고.
자, 유모차도 보여. 진짜 베이비페어 같죠? <laughs> 이제 코엑스에 방금 도착해서 티켓팅을 하고 들어가 볼게요.
와, 엄청난데? 와.
자,
태아보험이 왜 들어야 되는지 잘 몰라요.
뭐 태아보험이라는 거는 그 애가 태어나면서 혹시라도 아프면 그 보장이 게 태아보험이에요.
네.
혹시라도 아이가 일찍 태어난다. 그럼 이렇게 보장을 다 받으시는 거예요. 이거는 뭐냐면 자, 무해지환급형이라는 게 있어요. 그러니까 또 복잡하게 들어가요, 이게. 자, 그래서 이렇게 하실 거냐. 또 셋 중에 하나인데 얘는 얘가 좀 보장금이 떨어지다 보니까 금액이 저렴한 거예요. 네, 그렇게 보시면 돼요. 네.
그래서 이거랑 이거는.
네.
우리 보면은
성이 9월인가?
되게 귀여운 거.
그리고 또 이쪽은 제가 엉덩이 부분이라고 했잖아요. 근데 보시면은 너무 좁잖아요.
응?
네, 지금 코엑스 베이비 페어에 갔다가 나와서 이제 집에 가는 중입니다. 네, 어제 베이비 페어를 다녀오고 이제 전체적인 총평을 하려고 카메라 앞에 섰습니다. <laughs> 저희가 결혼할 때도 웨딩 박람회를 갔었는데 그냥 뭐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에서 갔었거든요. 근데 갔다가 오니까 좀 결혼 준비를 이렇게 이렇게 하면 되는구나 이렇게 단계를 좀 알게 되고 그래서 되게 의미가 있는 시간이었어요. 베이비 페어도 역시 제가 사실 임신은 했지만 아직 전혀 뭐 그런 감흥이 없어서 갔다 오니까 아 이제 이렇게 준비를 하면 되겠구나, 뭐가 뭐가 필요하구나 이런 거를 좀 알게 되었고, 그리고 꿀팁 아닌 꿀팁을 드리자면 일단 미리 좀 생각을 해보고 뭐뭐가 필요한지를 좀 정해서 가는 게 좋긴 좋을 것 같아요. 왜냐면 저는 3월에 예정일이어가지고 베이비페어 코엑스에 있는 거는 8월하고 2월하고 이렇게 두 번이 있다 그러더라고요. 1년에. 근데 어차피 이제 2월 달 정도가 돼야 뭐 유모차가 필요하다, 뭐가 필요하다 이런 걸 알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 일단 물건은 무조건 사지 않는 걸로 하고 갔어요. 그리고 또 태아보험을 들어야 되는데 전혀 모르겠어가지고 그거에 대해서 좀 알아놓자. 미리 그건 해야 되는 거니까. 그래서 그거랑 만삭 앨범이나 성장 앨범 같은 거 그런 것도 좀 미리 준비를 해야 되지 않나 싶어서 <laughs> 그 두 개 정도만 생각을 하고 갔었거든요. 근데 그 외에 당연히 물건들은 엄청 많고 그냥 구경만 하고 좀 아이쇼핑 위주로 하고 나왔는데, 근데 나오면서 보니까 임신했을 때 이제 사이즈가 좀 커지니까 속옷이랑 뭐 수유브라 뭐 이런 것들도 판매를 하는 게 끝쪽에 있더라고요. 그거를 미리 생각을 했으면은 그것도 사던지 아니면 뭘 살지 좀 정해가지고 갔을 텐데, 왜냐면 베이비페어가 할인 혜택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그런 데서 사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을 했어요. 저는 아직은 속옷은 전혀 준비할 때가 되지 않아서 그건 나중에 할 생각입니다. 그리고 또 두 번째로 중요한 건데, 이거는 이번에 목, 금, 토, 일로 코엑스에서 진행을 했거든요. 근데 목요일이 8월 15일이었어요. 그래서 광복절이고 또 비가 엄청 와서, 그리고 저희가 좀 늦게 출발한 것도 있지만 한 점심때쯤? 너무 차가 앞에서 아예 들어가질 못하는 거예요. 포기하고 돌아와서 금요일날 다시 간 거예요. 평일 오전에 가는 게 좋겠다는 생각을 너무 했습니다. 저희가 오전 10시 정도에 가서 한 12시 조금 넘어가지고, 그러니까 거의 2시간 정도 있었거든요. 나올 때는 차 못 들어오게 하더라고요. 유모차 같은 것도 우리가 들어갈 때는 대여해주는 그 유모차들이 쫙 이렇게 줄 서서 있었는데 나올 때 12시만 돼도 없었어요. 다 이미 나가고. 그래서 좀 일찍 가야 되는데 어차피 주말이면 일찍 가도 비슷비슷할 것 같고 평일에 웬만하면 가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사람이 너무너무 많아가지고 슬리퍼 신고 가면 좀 안 좋고 뭐 이런 꿀팁 정도? <laughs> 그러니까 베이비페어 갈 때는 뭘 살지를 딱 미리 정해서 가자. 두 번째로 평일 오전에 가자. 뭐 요 정도 꿀팁이 있지 않나? <laughs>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